여러분, 야! 여러분, 11월 21일에 스노모빌이 출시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무과금 카트인데요. 게임만 하면은 누구나 얻을 수 있는 카트라서 무과금 유저분들은 꼭 필수로 얻어야겠죠? 자, 일단 스노모빌의 능력을 볼게요. 미사일을 스키드 미사일로 우주선을 양자 우주선으로 변경. 스키드 미사일 양자 우주선 명중 시 높은 확률로 앵그리 부스터 획득. 부스터를 앵그리 부스터로 변경. 앵그리 부스터 사용 시 높은 확률로 쉴드 획득이래요. 제가 얼마 전에 스팅거 리뷰를 했는데 그거를 리뷰하고 이거를 읽으니까 아주 일단은 레벨을 먼저 시켜줄게요. 자, 능력치는 10, 10, 50으로 해줄게요. 템카니까. 커스텀 한번 볼까요? 페인트. 초록색, 주황색, 파란색, 보라색, 회색 이렇게 있습니다. 자, 파란색이 제일 나으니까 이걸로 해줄게요. 스노모빌을 타고 개인전 몇 판 달려볼 건데 지금 제가 아이템전 한 판도 안 했거든요? 과연 <laughs> 이거를 무과금 카트로 아이템 랭킹전을 하고 나면은 과연 아이템 개인전 평순위 몇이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예상했던 대로 스팅거가 오지게 많아요. 지금 봇 빼고 저만 무과금 카트인데 과연 이 무과금 카트로 몇 등이나 할 수 있을지 한번 최선을 다해보긴 할게요. 가보자고. 1파대로 가봤자 소용이 없거든요. 아, 나 터져. 나 터져. 막아주냐? 오, good. 좋아요. 일단 가보자고. 아! 하씨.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 이거는 템전이라서 몰라요. 뭐야? 아! 겨우 얻은 내 부스터가. 이야! 가져가. 오, 오, 진짜 아파요. 오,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좋아요. 오, 나쁘지 않아요, 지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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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장난 아니야? 내 아이템! 아, 저 돼지가 자꾸 내 아이템 뺏어가요. 근데 이거 펫이 진짜 좋다. 근데 무과금 유저들은 이 펫도 없을 거 아니야. 약간 스피드전에서, 아! 아, 선생님들, 진짜. 잠시만. 진짜 안 되는데. 이거, 아, 선생님들. 선생님, 오케이.
야. 이거 가보겠어요? 저 4등이라도 해보자. 4등이라도 하면 우리 무과금 유저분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거든요? 아, 잠시만. 잠시만, 벌써 들어. 잠시만, 진짜. 무과금 유저분들, 제가 당신의 희망이 되겠... <laughs> 여러분! 무과금 유저분들, 봤죠? 이거 일바로 가봤자 소용이 없거든요. 얻어 터지기만 하고. 일바로 가봤자 소용이 없어요. 잠시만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뒤에 서세요. 그래, 그래. 잘한다. 나한테 쏘지 말고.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가세요, 가세요. 아니, 왜 나! 아니, 잘하시다가 왜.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진짜. 왜. 아. 하, 진짜 짜증나. 아! 하, 선생님들! 그러지 마요. 진짜. 아니, 이 사람, 아니, 왜 앞에를 공격을 안 하고. 그냥? 뭐야? 뭐야? 뭐야, 나 어떻게 올라왔어? 야, 나 3단 됐어! 가지마, 가지마. 가봤자 소용이 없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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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템 먹어, 템 먹어. 그렇지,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이제 천천히 해보자. 다 할 수 있다. 번개 쏘고?
카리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좋아. 아무도 안 맞았어!
팀전 해보시죠. 부스터 사용시 신사준다고 하니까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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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아! 나 침착하면 된다, 이제. 침착하면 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안 돼! 이거 쉴드! 진짜 싫어, 씨! 아, 잠시만. 제발! 무과금 유저분들 죄송해요. 제가 희망이 되어버리지 못했어요. 와, 스팅거 셋에 골레이도가 있어? 그리고 저뱀, 그리고 스노모빌. 좋아. 야, 이 맵은 광산지라서 몰라. 해보자. 좋아. 좋아. 미쳤다, 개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개꿀? 나가! 좋아, 좋아. 뭐야, 뭐야, 너 개꿀. 아, 나 터져요. 나 터져. 1등. 그래, 이렇게 1등템이 나와야 돼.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진짜. 선생님들. 선생님들.
선생님들, 이거 악마. <laughs> 선생님들! 오케이, 내가 1등 공격해줄게. 계속 그렇게 공격해요. 그렇지. 아, 잠깐만. 나 또 터진다, 또 터진다, 또 터진다. 진짜. 와, 진짜 악마 좀 그만 좀 해봐. 씨. 아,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욕해서. 진짜, 좀. 아이, 이러지 말자. 아니, 선생님들, 진짜. 아! <laughs> 야, 나 3등이다, 진짜. 이번에도 스팅거가 하나, 둘, 셋, 네 대. 스팅거 4대, 2대 봇, 1대 홍련. 아. 아니, 이거 진짜 미치겠다, 별들아. 받아도 의미가 없어. 아, 이거 뭐, 근데 템을 또 안 쓰면은 다 없어져, 템이. 개억까요. 내 부스터. 아, 네, 이거 부스터 내 유일한, 이 카트의 유일한 희망인데. 저 부스터가. 맞아라. 나이스. 좋아요. 선생님. 아, 뭐야. 그냥 존나 달려본다면? 아, 못 달려, 못 달려. 아, 진짜. 아, 내 풍선. 아, 씨. 또 터져, 또 터져. 다 터져, 그냥. 진짜. 진짜 에바. 진짜 어떡해. <clears throat> 제발. 그래, 그렇게 앞에. 그렇게 앞에. 아, 잠시만. 아, 이거 맞았으면 안 됐는데. 진짜 짜증나.
야, 진짜! 와. <laughs> 야, 이거 진짜 너무 심하다, 근데 진짜. 평순 4.2 됐어. 세상에. 자, 여러분 이렇게 이번 무과금 카트 스노모빌 타고 달려봤는데요. 제가 무과금 유저분들에게 희망이 되고 싶었는데 지금 랭킹전이 미쳤고요. 진짜 지금 템전 몇 판 안 했는데 확 스트레스 받고 진짜 그냥 좀 아닌 것 같아. 죄송해요. <laughs> 아니, 저는 사실 이거 찍으면서 좀 뭐랄까 템전은 좀 운빨도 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고 싶었는데 쉽지 않네요. 그리고 뭔가 이게 지금 스팅거가 템 삭제를 하다 보니까 다 이미 쓰려고 하면 템이 없어. 다 삭제시켜. 개빡쳐요. 저는 이번 시즌은 템전을 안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야바!